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네, 오늘도 제품 소개 시간인데요. 오늘은 튜블리토입니다. 타이어 튜브예요. clincher용 타이어 튜브예요. 아주 특이하게 생겼죠? 아주 특이하게 생긴 clincher 타이어 튜브인데 이게 튜블리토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가벼운 것 때문에 저도 설치를 해보려고 하는데, 참고로 이 제품도 하이랜드 스포츠, 유통하시는 하이랜드 스포츠에서 저에게 두 개를 보내주셨어요. 실제로 사용을 하라고. 저도 다행히 너무 잘 됐다. 가벼운 튜브를 저도 이제 포커스를 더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냅다 받아서 여러분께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일단 clincher형 튜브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butyl 튜브라고 하는 고무 튜브가 있고요. 두 번째가 라텍스 튜브가 있고, 세 번째가 이런 신소재로 만든 이런 튜브가 있어요. butyl 튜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냥 고무 튜브입니다. 고무로 되어 있는 튜브, 가장 흔한 제품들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라텍스 튜브인데, 라텍스 튜브는 가볍기도 하고 구름성에도 영향을 좋게 주고 해서 많은 분들이 고성능을 clincher를 쓰는데 고성능을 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라텍스 튜브를 쓰시는데, 라텍스 튜브의 가장 큰 단점은 바람이 너무 쉽게 빠진다라는 단점이 있기는 해요. 네, 하지만 구름성에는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튜블리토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특징은 일단 가볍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보통 고무로 된 butyl 튜브 같은 경우에 튜브 하나에 한 100g 정도가 되는데 이게 한 60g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이 설치를 하기 전에 무게를 한번 재봤는데, 설치를 하고 난 뒤에도 무게를 한번 재서 실제로 어느 정도 무게가 감량이 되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조사에서 발표하는 거는 이 튜브가 가볍기만 한 건 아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튜브가 오로지 가볍기만 하면은 내구성이 떨어지는데 그렇지는 않다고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소재로 인해서 기존의 butyl 튜브보다 2배 이상이나 더 튼튼하다. 저도 이거를 이렇게 설치를 하기 전에 유튜브 영상 같은 것들로 이제 소개 영상들을 찾아봤는데, 실제로도 보면 이렇게 여기 송곳으로 찌른다든지, 이렇게 튜브 여기 밸브를 이렇게 꽉 내리 찍어서 어느 정도 버티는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테스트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또 한 가지 특징은 바람 빠짐이 없다. 그러니까 라텍스 튜브를 쓰게 되면 가볍고 이런 거는 다 좋지만 바람 빠짐이 거의 하루만 라이딩을 안 해도 바람이 거의 다 빠져버리는, 라이딩하기 힘들 정도로 빠져버리는데, 얘는 일반 butyl 튜브랑 비교해서 크게 다르지 않을 정도로 바람이 안 빠진다 라고 내용 설명에 돼 있더라고요. 네, 근데 요즘 약간 펑크 이슈가 조금 있죠. 예, 펑크 이슈가 조금 있어서 저도 이거를 진짜 사용을 해보고 진짜 펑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제가 1년에, 제가 실제로 라이딩을 하게 되면 1년에 한 8,000에서 10,000km 정도는 충분히 타는 사람인데, 작년에는 제가 펑크가 딱 한 번 났고요. 올해는 벌써 두 번이나 났어요. 6월 달인데 벌써 두 번이나 났어요. 최근에는 거의 tubular만 써서 tubular가 펑크가 난 거였는데, 제가 이것도 한번 써보면서 진짜 만약에 펑크가 나면 여러분께 한번 말씀드릴게요. 근데 물론 그냥 당연히 펑크가 날 수 있는 상황에서 난 거는 모르겠지만 진짜 펑크가 잘 나는지 안 나는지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만약에 펑크가 나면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이제 이 제품을 설치를 할 건데요. 이 튜블리토 같은 경우에는 설치 매뉴얼에 어느 정도 가이드가 좀 있습니다. 그냥 부틸 튜브랑 다르게 좀 어느 정도 가이드가 있길래 그 가이드를 준수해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를 하기 전에 요 고무, 여기 보면 고무링이 있어요. 고무링, 까만색 고무링. 이거를 밖에다 해야 되기 때문에 요 고무링을 먼저 빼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약간 소재가 고무가 아니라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PVC 같은 소재? 그러니까 PVC인데 PVC에 고무를 섞은 것 같은 그런 소재예요. 뭔가 이렇게 고무처럼 좀 늘어나는 그런 게 적어요. 예. 고무와 플라스틱 사이? 예. 고무가 있고 플라스틱이 있다면은 그 사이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도 하나가 뭐냐면 지금 제가 사용하는 이 로발 CLX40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림 테이프가 붙어 있습니다. 림 테이프. 여기 이제 스포크 홀도 막혀 있죠. 이 림 테이프가 붙어 있는데 이 림 테이프가 붙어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이게 림 테이프가 없으면 이게 아무래도 고무가 아니라 이런 소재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스포크 홀 때문에 조금 펑크가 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도 그 부분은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 이제 그 튜블리토 제조사에서 얘기한 게 림 테이프가 있어야 된다고 하니까 저도 그 얘기를 따르도록 할게요. 타이어는 먼저 체결이 돼 있어야 되니까 타이어를 체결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방금 이제 타이어를 일단 먼저 끼웠고요. 아, 전에 있던 휠에 탈거한다고 지금 와, 힘들어 죽겠네요 진짜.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뭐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거는 공통적인 거예요. 이 튜블리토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모든 clincher 타이어 튜브를 설치할 때 공통적인 건데 이 튜브에 바람을 아주 살짝 넣은 상태로 체결을 해야 됩니다. 바람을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넣으면 부틸 튜브도 똑같아요. 너무 많이 넣으면 터져요. 진짜 갑자기 펑 하고 터집니다.
이렇게 살짝 바람을 넣어서 형태를 유지할 정도로만 공기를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 밸브 홀에 튜브를 넣고요.
이게 확실히 공기가 없는 것보다 공기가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어야 튜브를 밀어넣기가 훨씬 더 편해요.
네, 이제 튜브는 다 집어넣었고요. 이제 타이어의 비드를 이제 집어넣어야죠. 이제 타이어를 안으로 밀어 넣어야 돼요.
이렇게 일단은 지금은 손으로만 밀어 넣어도 충분합니다. 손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손으로 하기 힘든 시점이 와요. 하다 보면은.
타이어 주걱으로 할 필요도 없네요. 그냥 손으로 했어요. <laughs>
자, 그리고 아까 빼놨던 요 고무 링 같은 거 있죠? 얘를 밸브에다가 끼워줍니다. 그리고 또 사용 주의사항에 보면은 컴프레셔를 사용하지 말라고 돼 있어요. 컴프레셔를. 그러니까 CO2도 되는데 컴프레셔를 사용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게 뭐 정확히 어떤 이유가 뭐 진짜 그건 잘 모르겠는데 컴프레셔는 사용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공기를 넣어 보겠습니다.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요즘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다이어트 중이어서 이거 하는데도 힘드네요. 예, 땡땡하게, 아주 지금 공기압을 100까지 넣었거든요. 100을 넣었기 때문에 저는 보통 clincher는 여름에는 한 95에서 90 정도, 여름에는 좀 공기압을 좀 낮춰야 돼요. 여름에는 보통 뭐 이런 게 120까지 들어간다고 하지만은 여름에는 이게 달리다 보면 더 뜨거워지고 노면 온도나 이런 것 때문에 내부 공기가 압축된 공기가 더 팽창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공기압을 더 낮춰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이제 좀 더운 시즌이잖아요. 더운 시즌일 때는 공기압을 한 95, 100은 안 넣어요. 새벽 라이딩 할 때나 뭐 그럴 때는 100 넣고 공기압을 조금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그게 이제 터지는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120까지 넣지 않는 이상 그런 일은 없고요. 그래서 여름에는 그냥 100 넣으시면은 안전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아까 제가 쟀을 때 이 앞휠 같은 경우에 105, 그러니까 1050g이 나왔었거든요. 1050g. 지금은 얼마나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96, 96, 96.
무려 90g이 감량이 됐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감량됐지? 이 저울이 이상한 건가? <laughs> 90, 제가 기존에 썼던 튜브가 좀 많이 무거운 튜브였나 봐요. 그냥 경량 튜브를 안 썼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무려 90g이 감량이 됐는데, 그 말은 즉 바퀴 두 개에 180g을 만약에 튜브를 교체를 해서 180g을 줄일 수 있다. 굉장한 수치예요. 이 경량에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제가 이 얘기를 들으시고 우와, 그렇게나 줄어 분명히 하실 거예요. 일단은 이거 하나에 90g이 줄었습니다. 즉 앞뒤 바퀴 합쳐서 190g. 엄청난 감량입니다. 이 경량 자전거에 있어서 150g 정도 줄인다라는 거는 굉장한 돈을, 진짜 굉장한 돈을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 튜블리토도 물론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 가격대가 일반 튜브의 거의 한 3, 4배가 넘을 한 4배 정도 되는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인터넷 최저가로 하면 아마 일반 튜브의 한 3배 정도 가격으로 사야 되는데 꽤 비싼 가격이죠. 근데 가격 대비 경량화 효과로서 본다면 굉장한 효과가 아닌가. 기존에 쓰던 튜브가 좀 많이 무거운 튜브였나 봐요. 하나에 90g이 감량됐다라는 거는 제가 기존에 썼던 게 굉장히 무거운 <laughs> 튜브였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감량화에 성공을 했고요. 제 포커스 이잘코 맥스, 제 그 빨간색 이잘코 맥스가 무게가 기존에 6.76 정도, 한 6.75 정도 나왔었는데, 그렇다는 것은 지금은 충분히 6.5 몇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한번 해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clincher 타이어를 쓰시면서 경량화에 좀 목표를 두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은 튜블리토 튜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이렇게 설치를 하고 나면 이 튜브가 이렇게 주황색이 돼버려요. 이렇게 밸브가. 요게 이제 튜블리토의 특징인데, 저는 사실 이 컬러는 좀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어쨌든 경량화를 할 수 있다.
앞뒷바퀴 저는 180g을 감량을 했으니까 엄청나게 만족스러운 수치다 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중에 혹시나 뭐 제가 잠깐 짬이 된다면 여러분들 또 궁금하시는 것 중에 그게 있을 거예요. 뭐 주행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또 어떻냐, 이게 뭐 승차감이나 이런 거에 변화가 있느냐 이렇게 궁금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커뮤니티를 보면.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한번 영상을 또 뭐 이거 그것 때문에 영상을 만들기는 좀 그렇겠지만 영상 안에 넣어서 이게 느낌이 실제로 어떤지 여러분께 또 정보 전달을 해드릴 수 있다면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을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 오늘도 봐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번 주에 니세코를 떠납니다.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